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교수 곽윤정입니다. 네, 저는 이제 지능 연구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EQ라든지 다중지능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이제 아동과 청소년의 뇌 발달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이의 뇌가 발달하기 위해서는 발달의 아주 기본적인 원리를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가 시냅스에 관한 건데요. 자, 시냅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뇌세포와 뇌세포가 연결되는 지점을 우리가 시냅스라고 해요. 보통 인간이 가지고 있는 뇌세포의 수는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그걸 무게로 치면 1.4kg 정도 되는데, 그러면 머리가 좋은 아이와 머리가 별로 좋지 않은 보통의 아이와의 차이점은 뭐냐면 그 뇌세포와 뇌세포를 연결하는 시냅스가 얼마나 풍부하냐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뇌를 발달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시냅스를 많이 형성되도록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궁금하실 거예요. 시냅스가 어떻게 하면 많이 만들어질까? 그것은 이제 다양한 경험에 달려 있습니다. 대부분 어머님들이 학습에 중점되어서 아이들을 이제 자극이 노출되는 것에 좀 제한적이고 국한적으로 하시는데, 그러기보다는 시냅스가 다양하게 만들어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이들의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험과 경험을 하는 것이 아이의 시냅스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원리라고 하는 것은 발달의 결정적 시기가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발달의 영역은 정서, 인지, 행동이라고 하는 세 가지 측면으로 우리가 보통 구분을 하는데, 그 세 가지가 동시에 한꺼번에 발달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결정적 발달의 시기를 비유할 때 창문에 비유를 해요. 창문에 비유를 해서 우리가 환기를 시킬 때 창문을 반쯤 열어놓은 거하고 활짝 열어놓은 거하고 환기의 속도가 다르죠. 네, 결정적 발달의 시기라고 하는 것은 창문을 활짝 열어놓은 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쉽게 학습할 수 있고 아이들이 무엇이든지 스펀지처럼 빨아들일 수 있는 게 결정적 발달의 시기예요. 근데 이런 결정적 발달의 시기가 앞서 말씀드렸던 인지, 정서, 행동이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약간씩 다른 시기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 결정적 발달의 시기를 잘 알고 계시면, 아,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떤 영역으로 발달하는 것이 좋겠구나라고 하는 자극을 제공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발달의 원리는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보통 어머니들께서 학습에 굉장히 집중하시다 보니까 아이들의 감정에 대해서는 무시하시기가 쉬운데요. 근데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학습을 좌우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건입니다. 특히 감정이 발생되는 신경전달 물질 세 가지가 있어요. 도파민, 세로토닌, 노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가 불균형하면 조울증, 요새는 이제 양극성 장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조울증에 걸릴 수도 있고 혹은 이제 정신분열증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혹은 집중력 장애에도 발생할 수 있죠. 근데 이것들이 다 기분하고 관련이 있어요. 근데 기분이 아이들이 부정적 상태이거나 불균형적인 상태라고 한다면 학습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은 상태, 긍정적인 상태에서 학습을 해야 아이들이 공부도 잘 되고 집중도 잘 될 수 있다는 것이 뇌발달에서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뇌발달의 원리는 사람마다 뇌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이유는 사람들이 유전자가 다 다르고 자라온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얼굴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뇌의 모양도 다 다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꼭 우리 어머님들께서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그렇게 뇌 모양이 다르니까 아이들이 공부하는 방법도 다 달라야 된다는 거죠. 옆집 아이가 공부를 잘한대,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공부를 시키는 것이 우리 아이에게 적합한 방법이냐라고 하는 것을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학습의 기본은 언어입니다. 그런데 이제 언어가 발달하는 시기는 3세에서 6세부터 서서히 모국어에 대한 인지 능력이 향상되면서 이제 6세부터 12세까지는 외국어와 모국어를 구분하는 시기가 돼요. 우리가 언어를 학습하지 못하면 학습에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례가 있는데요. 지니 와일드라고 하는 아이의 사건입니다. 미국 사회를 아주 떠들썩하게 만들었었는데요. 지니 와일드의 어머니는 시각장애인이었고 아버지는 정신이상자였습니다. 지니 와일드가 태어나서 얼마 안 되었을 때 아버지가 아이를 학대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너무 두려운 나머지 어머니는 지니 와일드를 다락방에다가 가둬놓고 손발을 꽁꽁 묶어둔 채 거의 죽에 가까운 음식만을 주면서 13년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지니 와일드는 사람하고도 접촉한 경험이 없고 빛을 쐰 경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옆집 사람들이 이것을 이상하게 여겨서 신고해서 경찰이 지니 와일드를 발견하게 된 거죠. 13년 만에 사람을 처음 만난 지니 와일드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언어를 학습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의 언어를 이해하지도 못하고 말할 수도 없었죠. 근데 언어 발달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는 결정적 시기를 놓친 거예요. 자, 그래서 이후에 미국 사회에서는 전체에서 가장 유명하고 전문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20명이나 모아서 팀을 꾸려서 지니 와일드를 치료하려고 했었는데 지니 와일드는 사람의 언어를 습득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지니 와일드는 지능도 발전하지 못했고 어떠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지 기능을 습득하는 데 실패했죠. 자, 그래서 사람이 학습을 잘하기 위해서는 언어라고 하는 것을 잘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습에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릴 때부터 모국어부터 찬찬히 익혀서 그 다음에 아이의 뇌가 언어를 받아들일 만한 한 시기에 학습이라고 하는 것도 같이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